하는 게 더 무서웠거든요.
더 무서워.
음.
그거는 이제 겪어본 사람이니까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이제 <laughs> 남편한테 말을 안 하고 정말 그 십 년을
십 년을?
십 년이나 쓰...
우와. 와, 대단하다.
정말 그 십 년을 남편한테 말을 안 하고 살려면 얼마나 완벽하게 적응을 잘해야 되겠어요.
그럼.
말하는 것도 그렇고 뭐 자세라던가 노력을 한 거죠. 그리고 그렇게 지내다가 저도 몰랐는데 그때 처음 이제 이렇게 모란봉 클럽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다가 저희 남편이 어, 저한테 이제 북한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하는 거죠.
음. 음.
어떡할까?
근데 이제
어떡하니?
아예
예, 그것도
말해야 돼요.
몰랐으니까.
남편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거기 빠져가지고 보면서 빨리빨리 와, 빨리 와 이래가지고 딱 봤는데 저도 충격받은 거예요.
말해야 돼요. 엄마는 어떡하니?
그때 이제 고향 사람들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 보고 저게 뭐야?
그렇지, 그렇지.
저 사람들 왜 저기 나와 있어? 이렇게 된 거예요. 저기 나가도 돼? 이렇게. 그래서 그때 그 제가 받았던 고향 사람들 받던 그 충격은 잊을 수가 없어요. 나는 뭐 하고 산 거지? 나 왜 이러고 살았지? 막 이런 게 남편한테는 그때 말을 못 했는데 정말 충격이라서 가만히 이러고 있는데 계속 북한 이야기 하는 거예요.
숨고 살았다라는 거에.
어.
그래서 막 고난의 행군은 뭔지 아냐? 북한에 왜 못 사는지 아냐? <laughs> 제가 그대로 다 살았나.
살다 온 사람한테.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네, 그러면서 이제 막
진짜 그 계속 모르는 척, 아, 이러면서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
저러기도 힘든데.
어.
예, 제 시, 아니 그게 정말 힘든 게 제 신분을 말 안 하는 거랑 그게 아닌 척 하는 거 모르는 척
어.
그렇지.
그렇지.
하는 건 다른
모르는
얼마나
거예요.
척하는 거
예, 그래서
힘든데.
힘들지.
어머 이게 너무 괴로워서 안 되겠다. 내가 이 사람이랑 헤어지더라도 이제 얘기를 해야 되겠다.
괴롭지.
그리고 남편한테 이제 말을 하려고 하면서도 또 한 삼 년을
그럼 입이 근질거려.
그럼 야, 고민만
고민을 또 한 거예요. <laughs> 계속.
와, 또 삼 년.
또 삼 년 더 한 거야.
예, 예, 그래서 이거 예.
십삼 년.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내가 그거 이제 또 그때는 말을 하려고 하니까 그만큼 제가 말을 못했던 시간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이 사람한테 내가 지금 아무렇지 않게 나 사실
미안하지. 응.
얘기하는, 그렇지.
거기서 이게 미안한 거예요.
어, 어. 음.
그때는 또 미안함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남편도 배신감 느끼지.
그래서,
저 언제 얘기하실 거예요? 그래서 남편한테. 어?
그래서 이제 엄마랑 동생들을 데려오기 전에 말을 했죠. 예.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했어요, 남편에게?
그래서 그냥 남편한테 이제 사실은 이렇게 왔고 고난의 행군을 겪은 사람이다 이랬더니 안 믿는 거예요.
나 얼마나 충격이었을까.
안 믿지.
그런 거 가지고 장난하면 안 된다.
그럼.
어.
북한이야.
고난의 행군을 남편이 가르쳐줬는데 갑자기 그걸 겪었다고 하니까 남편은 당황스럽지.
아직도 안 잊혀져요. 그 심각하게 막 무섭게 이야기하는 그 표정이.
어.
그래서 아, 다시 하지 말까 막 이런 생각도 했다가 아니야 나 진짜 거기서 왔다 이러면서 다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떡하냐.
그때 남편 뭐래요?
그래서요.
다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떡하냐.
그때 남편 뭐래요?
그래서요.
삼 일 동안 가출해버렸어요.
그치, 놀라지.
가출할만하지.
섭섭한 거야.
놀래서.
어, 배신, 배신, 그치.
나를 못 믿고 얘기를 안 했다는 게, 그지, 남편 입장에서.
아 이제 끝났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음을 다 내려놓고 비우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삼 일 동안 안 들어오더니 들어왔더라고요 다시. 그래서 아 이제 뭔가 뭐 정리를 하려고 얘기하려나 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때 얘기하더라고요.
어. 어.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이제 그 자기가 여기 와서 혼자 숨기고 사느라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냥 단지 사랑하는 것 때문에 숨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남편도.
아.
그래서 맞다고.
어.
그래서 그때 막 펑펑 울었죠.
아,
음.
어우, 남편 너무 멋있다.
대인배야. 대인배야.
팔백만 원보다 더 멋있다.
대인배야.
팔백만 원.